자, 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요. 이번 종목은 세아특수강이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아특수강 급등을 좀 하다가 조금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마감을 했고요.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보여줬습니다. 고가는 이십칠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만 팔천백 원이었고요. 종가는 어, 만 오천구백오십 원 십이 점 삼이 퍼센트 상승을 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한 삼 년 정도, 사 년 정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저가는 어느 정도 찍었다라는 거는 눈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저가, 여기 저가, 여기 저가인데 여기서 보시면은요, 어, 급등하는 타이밍이 언제였냐면 요 타이밍이었어요. 여기, 여기에 꺾여지는, 내려갈 때 꺾여지는 구간, 그리고 올라갈 때 그 구간을 보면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이기 때문에 거의 여기서 여기가 저, 여기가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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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위로 올라가기 위한 변곡점, 여기서는 밑으로 급락하기 위한 변곡점, 요렇게 보시면 거의 비슷한 가격대로 만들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냐면, 어, 밑으로 급락을 하기 위한 변곡점 가격대가 지금은 위로 상승하기 위한 변곡점의 가격대로 작용을 했고, 여기서는, 여기서는 지탱을 해주는, 지지를 해주는 가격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유는 있겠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게 떨어질 때 있죠. 요거 떨어질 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여기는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떨어질 때는 의미가 없어. 얘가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 문제가 있어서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개선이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기술적 반등과 함께 얘도 뉴스가 같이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와줬고요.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뉴스는 뭐냐면 얘가 중동시장에 공, 어, 진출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진출하는 게 아니라, 어, 그 사우디아라비아에 진출을 하는데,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석유기업이라고 있어요. 아람코라고 하는 기업. 이 기업과 공동으로 투자해서 합작법인을 에스지에스아이라고 하는 설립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지에서 스테인리스, 뭐 무게, 목 강광, 튜브 공장 설립을 위해서 이억 삼천만 달러를 규모의 규모의 합작 투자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와줬어요. 어, 여기에 의미가 있는 것은 뭐냐면 뭐 사우디 최초의 스테인리스 무게목 강관과 튜브 공장이 세워질 거다 라는 얘기고요. 이 세아특수강은 냉, 냉강압 조용 선재 및 마봉강의 제조 뭐 이런 걸 판매하고 철강 선재 부분 뭐 이렇게 합니다. 좀 어려운 얘기인데 어, 아무튼 뭐 철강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판매하는 거는, 음, 판매하는 거는 일단 뉴스는 나와줘서 괜찮을 것 같은데, 얘도, 얘는 그래도 그나마 좋은 게 뭐냐면 얼마를 투자를 했는지는 나와줘요. 근데 얼마를 투자를 했는데 얼마를 뽑아낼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예측치는 안 나왔어. 그냥 확대를 하고 사우디아라비아에 진출을 한다 정도, 어, 그 정도만 나와줬어요. 그래서 그나마 윗꼬리를 요 정도 단 거야. 얼마를 투자했다는 얘기도 안 했으면 더 내려왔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 여기서 가장 베스트의 뉴스는 뭐죠? 얼마를 투자를 해서 얼마를 벌 수 있겠다, 그리고 얼마의 시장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가이던스까지 만약에 나와줬다면 이 종목은 어, 좀 더, 어, 고가에서 마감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약간 올, 아, 보합이네요. 근데 떨어졌다가 뭐 올랐다가 했네요. 근데 만 오천육백 원에서 시작을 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지금 자리가 나쁜 자리는 아니고 시간의 단일가에서 떨어졌다고 해도, 어, 지금 뉴스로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나쁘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거래량도 많이 나와줬고요. 거래량이 지금 뭐 한 사, 오 년 만에 최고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위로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가는데 이제 얼만큼 올라가냐, 그게 중요하겠죠. 지금 시장 상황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상황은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가 팔 점 칠의 예측치보다 낮은 팔 점 오의 실제치가 나와줘서 그나마 시장에서 부담을 줄여줬어요. 줄여줬는데, 어, 미국에서 이번 달은 에프오엠씨가 없어요. 다음 달에 에프오엠씨가, 어, 빅 스텝을 할지 자이언트 스텝을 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어, 차라리 자이언트 스텝을 빨리 하고 그 다음부터 영 점 이오로 가는 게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있긴 하지만, 일단은 지금 뭐 Fed Watch Tool이라던가 이런 데서 보면 빅 스텝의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가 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빅 스텝을 한다 그러면 시장은 일단은 좀 더 좋아질 겁니다. 좀 더 좋아지는데 진짜 최악은 빅 스텝을 구월에 했어. 근데 시월에 <laughs> 자이언트 스텝을 하는 거, 그게 최악이거든요. 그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좀 그것도 염려를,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종목 지금 갖고 계셔서 난 수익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종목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정도 네, 올라가면 수익 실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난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난 들고 갈 수 있다 하시는 분들 있죠. 어, 간땡이 크신 분들, <laughs> 도전 정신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는 이 종목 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에는 시기, 어, 시간과 그리고, 어, 투자를 좀 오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래량으로 봐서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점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호재 뉴스도 나와줬다는 점, 다만 아쉬운 거는, 어, 인풋은 있는데 아웃풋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 그 점은 좀 아쉽다, 가이던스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영업이익은 연결 기준 일 분기에 사십구억 했어요. 작년 일 분기에 오십오억 했는데 약간 모자라요. 약간 모자라. 근데 매출은 좀 늘었네요. 매출은 늘었고, 결산 연결로 보면 영업이익이 작년에 삼백오십사억, 이천이십 년도에 구억, 구억, 아, 이거 좀 안 좋았죠. 근데 삼백오십사억으로 어느 정도 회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별로 영업이익을 보자면 이백육십구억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천십팔 년 이후로 가장 큰 영업이익이 나왔지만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도에 비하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매출은 늘고 있다. 아, 요 정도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연결로도 영업이익이 삼백오십사억이 나와줬기 때문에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도 들고 가셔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난 이 종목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한 초반대, 네, 만 오천 원 초반대 이하에서 잡아주시면 분할로, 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세아특수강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